안녕하십니까. 도전남의 시선공유. 오늘 10월 8일 목요일 전기차에 관한 뉴스가 있어가지고요. 한번 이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성윤모 전기수소차 전담할 미래자동차과 신설하겠다. 미래자동차과 가지고 정확하게 해서 전기입니다. 예. 근데 정부가 수소 전기차와 자율주행 등을 미래산업을 지원하는 전담 조직 신설. 왜냐면 지금 이렇게 해야 됩니다. 반도체도 그렇게 했죠. 미래차가 지금 수소와 전기를 뜻하는 걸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보니까요. 조직을 하나로 통합 효율적으로 지원하는 취지다. 산업통상부 장관이죠. 정윤모네요. 예, 장관님이세요. 이제 국회 국정감사에 출석해 산업부 내 미래자동차과를 곧 신설에 계획하겠다. 산업부에 따르면 미래자동차과는 기존 자동차 항공과와 기존 기계 로봇 장비과를 나눠 수행했던 미래 지원 항공과 항공이 또 있었네요. 전담하게 된다. 산업부 관계자는 미래자동차과를 2003년 10월 30일까지 한시적으로 운영한 뒤 이거를 여부를 상시화 여부를 할 거라고 검토할 것이라고 얘기하고 아직 그 확정은 안 났네요. 보니까요. 정부의 미래차 지원 조직과 관련 정책이 중구난방이죠. 지금 국토부에서도 하고 산자부에서도 하고 지금 환경부에서도 하고 여러 군데서 하는데 사실 누군가는 하나가 해야 돼요. 국정감사장에서 여야를 막론하고 미래차 정책의 허점을 지적하는 발언이 쏟아졌다. 이장섭 더불어민주당 의원 올 6월까지 전국 수소 충전소 20곳의 발전을 고장 사례. 이 고장 사례 누가 고칩니까? 전기차 기술인이 고치죠. 기술인이 있어야 됩니다. 누가? 전기차 기술인요. 이게 아니면 안 됩니다. 수소차 기술인이 필요해요. 뭔가 이렇게 또 충전을 운영을 중단할 시간, 중단 시간은 총 1585시간. 거의 끝난 거 아닙니까? 이 정도면. 하지 말라는 얘기죠. 지금 우리 주유소 갔는데 막 쉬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기름 앵꼬 나죠. 사고 납니다. 산업부는 국회 요청 전까지 수소 충전소 고장 현황조차 파악하지 않고 있었다. 지금 전기차 충전소도 지금 제주도에도 가봤는데 충전소 고장이 되게 많아요. 근데 파악이 안 돼. 지금 한전에서 하고 있죠. 예, 환경부에서 하고 있죠. 그리고 일반적인 이런 외주 이제 그런 충전소가 있는데 고장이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지금 고칠 생각이 안 하고 있는데 전기차 있는 분들은 믿고 샀는데 충전할 데가 없어가지고, 그리고 아파트 주차장에도요 지금 전기차가 아닌 주차가 그냥 돼버려요. 법이 안 돼놓고 어떻게 그린을 외치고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법이 완료돼야 됩니다. 예. 자, 이런 국정감사를 통해 했네요. 보니까요. 감사원은 이날 9시 30번부터 최재형 감사원장 감사위원회 열어 월성 1호기 조기 폐쇄 최종 심의 들어갔다. 야, 원자력은 이제 앞으로 이제 어려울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이 정부가 탈원전을 지금 대안으로 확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태양광 풍력 보급 정책 부작용을 집중 지적했죠. 구자근 국민의힘 의원은 태양광 설치를 할 때 이격거리 2016년 8개에서 128개. 야, 이게 좀 심각한데, 여야는 같은 날 행간지 행정 태양광 발전을 공방을 둘러쌌다. 김용판 국민의힘 요즘 이름이 자꾸 바뀌어가지고요. 예. 이제 요런, 지금 오늘 지금 제가 얘기 드릴 거는 뭐냐면, 그 미래차 자동차과가 신설하겠다. 전 대학에 신설되는 줄 알았는데 결국은 산업부에 신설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산업부에. 자, 신설하는데 우리가 전기차 기술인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예, 전기차 기술인이 산업자원부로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의 도전국의 도전남의 시선공유 함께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